안녕하세요. 7월 28일 금요일 아침 무지개 명상 Sonia입니다. 우리가 마음 공부 또는 영혼의 성장을 위해 모여있는 공동체 혹은 모임이 건강한지를 알아보는 것들 중 하나는 웃음이 있는가 라고 해요. 바르게 생각하고 성장하려 할 때 나 스스로와 주변 사람들에게 너무 엄격해지면 지금 내가 또 이 공동체가 건강한지를 보라는 거죠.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명상의 취향도를 한번 알아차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그 명상을 하고 너무 도취되지는 않는지, 혹은 또 너무 이렇게 근엄 진지해지지는 않는지요. 우리 오늘은 저의 스승님이신 라샤 선생님이 전달해 주시는 가슴으로 모두 받아들이는 명상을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우리가 기대하는 효과는 가슴으로 모두 받아들인 것들은 변화하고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명상을 시작해 볼게요. 편안하게 앉으시고 척추를 바르게 펴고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그저 여기에 있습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허용합니다. 지금까지 어떤 것들이 있었던 배경으로 흘려보내고요.
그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피부에 닿는 옷의 그 느낌, 감각을 느껴보고요. 얼굴에 닿는 공기를 느껴볼 수도 있습니다. 호흡을 통해 흐르는 공기를 느껴볼 수도 있고요. 이 느낌들로부터 주의를 가슴으로 가져옵니다. 자신의 가슴을 느껴보세요. 피부를 통해서 느껴지는 몸의 감각들, 그곳에 온전히 주의를 보내봅니다. 그리고 그 몸의 감각들이 가슴으로 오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몸의 감각들을 가슴의 공간으로 초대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을 통해 이 감각들을 환영합니다.
원하는 한 손을 가슴에 얹어봅니다. 또 다시 지금 이 순간 손이 가슴에 닿아 있는 그 느낌에 온전히 주의를 보내봅니다. 그리고 상상합니다. 이 손의 온기가 내 가슴에서 그대로 환영되어짐을. 가슴이 이 감각들을 그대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들이마시는 숨에 그대로 같이 가슴 안으로 들어갑니다. 가슴의 중심에 도달하면 알게 됩니다. 이 중심이 비어있는 공간임을. 그럼 자연스럽게 우리는 이 감각을 이 비어있는 가슴의 공간 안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안으로의 흐름입니다.
보통 우리는 주의를 밖으로 가지고 나가는데 지금 우리는 이 손을 통해 이 느낌을 가슴으로, 비어있는 공간으로, 안으로 들어오게 해줍니다. 어떻게 이 온기가 가슴의 공간으로 들어오는지를 바라보세요. 그리고 더 깊게 호흡하시고요. 주의가 자연스럽게 듣는 대로 갑니다. 서로 다른 소리가 들릴 거예요. 저의 목소리도 들릴 거고요. 음악 소리도 들리고 그리고 계신 공간에 다른 소리들도요. 다시, 보통 우리는 우리의 주의를 이 소리의 원인을 따라 밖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이 소리가 어디로부터 오는지를 향해서. 그런데 꼭 기억하세요. 방향을 바꿉니다. 내 안으로요. 듣는 감각, 이 소리들을 우리 가슴 안으로 받아들입니다. 모든 소리들이 자연스럽게 가슴 안으로 흘러 들어올 때 무엇이 일어나는지 호기심을 가져보세요. 어쩌면 비어있는 가슴 그 공간의 중심에서 이 소리들이 고요함으로 전환되는 것을 발견할 수도 있고요. 다른 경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보통 새소리를 듣습니다. 이렇게 바다의 파도 소리를 듣고요. 그래서 행복한 거죠. 소리가 가슴에서 흡수되게 하니까요. 우리를 집으로 오게 해줍니다. 아름다운 꽃의 향기를 맡았을 때를 기억해 보세요.
멈춰서 잠시 그 향을 맡아보았을 때 그 향의 감각 또한 가슴에서 받아들여지게 해줍니다. 이 순간 어떤 향기가 있던 우리가 더 깊이 감각들을 흡수해 나갈 수 있도록 더 우리는 공간 중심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과거에 우리 어떤 심리적 아픔을 만들었던 스토리들로 가봅니다. 가장 극단적 상황은 말고요. 어딘가 내가 상처받았던 때, 상처란 보통 감정적인 상처이지만 몸의 감각에도 남아있게 됩니다. 지금 나에게 올라오는 상처의 기억이나 그와 연결된 몸의 어떤 감각 관찰할 수 있어요. 가슴에서 우리가 어떤 감정과 감각을 받아들일 때 가슴에서 우리가 그것들을 바라볼 때 들이마시는 숨에 불편하다 느껴지는 그 감각을 가슴의 공간으로 들어오게끔 허용합니다. 습관적으로 우리는 느끼지 않으려 거부할 수 있지만 정말 부드럽게, 정말 젠틀하게 가슴의 중심에서 그 감각을 받아들입니다. 다시 우리는 에너지의 흐름을 밖으로부터 안으로 가져온 것입니다. 그리고 들이마시는 숨과 함께 또 내쉬는 숨은 내쉬는 숨마다 가슴 공간 더 깊이 이어지게 해줍니다. 지금 여기에서 일어나는 모든 경험을 통해 내쉬는 숨에 더 깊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가슴의 거대한 공간 안에서 모든 것을 허용, 모든 것을 받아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각들이 가슴으로 받아들여질 때 연꽃의 중심에 도달하세요. 잠시 이것과 앉아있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있는 동안 무엇이 일어나든 어떤 경험이 되었건 감각적인 부분, 생각들, 느낌들 모두 가슴 안으로 받아들입니다. 무한한 하늘만큼이나 가슴은 거대합니다. 무엇이든 담을 수 있습니다. 엄마가 사랑하는 아이를 안듯이 여기에서 잠시 쉬십시오. 계속 바라보면서.
깊게 호흡하시고요. 손가락, 발가락, 몸의 가장 끝 부분부터 천천히 이완해 보시고요. 오늘 명상하며 가장 좋았던 그 순간, 또 그 근원에서부터 깊게 스트레칭 해보세요. 손끝으로, 발끝으로 우리의 모든 세포 다 충전합니다. 그리고 몸을 이 순간 여기로 열어줍니다. 행복하세요. 나마스테.